저희들 생명은 지구보다도 무겁고 소중한 생명입니다. 저희들이 지금 현재 저희들 곁을 떠나신 어르신들께서 옛 말씀에 한 분의 어르신이 가시면은 역사책 한 권이 없어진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마을이 없어진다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저희 어르신들의 몫입니다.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속담입니다. 한 분의 어르신이 돌아가시면은 박물관이 없어진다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고귀한 삶, 고귀한 저희들의 이 삶 자체가 저희들의 무관심과 사회적 무관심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곁을 떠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순간도 저희 한국 사회는 35, 6명의 우리 어르신뿐만 아니라 청소년, 중년분께서 자살하고 있습니다. 이 순간에도 돌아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고등학교에 있는 한 교실에 35명이 지금 한 이 순간에도 우리 이들 곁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런 아픔의 곁을 해서 저희들이 어찌 이 생명에 대해서 우리가 서로 간과할 수 없는 그런 사회적 사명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 주관하시고 주최하시고 함께 단체에 참여하신 모든 단체가 다시금 저희들 주변에 있는 어르신들 관심을 가지고 사랑으로 자비로 어지름으로 이렇게 돌봄을 아낌없이 해준다면은 더 이상의 그런 무연고의 죽음이라든가 자살은 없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오늘 이 추모제에 그치지 않고 주변에 어르신들에게 좀 더 관심을 갖고 또 사랑을 베풀고 은혜를 베푸는 그런 어진 마음의 그런 성자들의 마음을 가짐이 더욱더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잊어버렸던 저희들 마음을 돌이켜보면 어떻습니까? 그동안의 대가족 때는 어땠어요? 부모님께서 할아버지 사랑받고 아버지 사랑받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핵가족으로 인해서 어떻습니까? 이미 이 사회가 핵가족으로 해서 전부 다 이제 저희 곁을 떠났습니다. 심지어 요즘은 영화 연속극 제목을 보니까 각자 도생이란 제목도 있대 보니까 이제는 네가 알아서 해라. 이제 사회가, 국가가, 가정이 책임지지 않고 있습니다. 각자 도생을 떠나서 저희들이 다시금 공동체 생활을 해야 됩니다.
공동체는 연대정신이죠. 함께한 단체가 더욱더 우리가 똘똘 뭉쳐서 사회적으로 우리가 멀리 가신 우리 부모님, 우리 어르신들을 다시금 돌봄으로 안아주실 수 있는 그런 사회로 우리가 거듭나야 되겠습니다. 부모님 사랑 저희들이 받아왔습니다. 이제 우리 부모님의 사랑받은 만큼 우리 어르신들 위해서 존경심과 또 생명 존중하는 사상을 더욱더 우리가 회복시키는 공동체 정신, 도덕, 윤리가 살아나는 그런 사회로 저희들이 앞장서 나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앞서가신 어르신들께 진심으로 참여드립니다. 감사합니다.